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 울산 정치권 이슈 타파 시작하겠습니다. 울산의 정치판을 꽤 많이 알고 있고 다른 방송들이 하지 못하는 쓴소리의 끝판왕 유피아이 뉴스 김잠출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김 기자, 소개 잘못한 거 아니죠?
반갑습니다.
네, 네, 그냥
<laughs> 근데 이제 뭐 여야도 그렇지만은 여당이 잘못하니까 야당이 반사이익이 얻듯이 다른 방송에서 말을 안 하니까 제가 하는 거죠.
예. 그런 건가요?
<laughs> 네.
예. 어, 어쨌든 아직 예비 경선 제대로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요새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전화통화 녹음해서 말 트집 잡고 딴지 걸고 정말 웃기는 정치를 하고 있는데 이런 꼴을 보면서 역시 정치는 말로 시작해서 말로 끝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한마디로 하면은 뭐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지만 가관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가관. 네. 음.
뭐 좀 볼만하다 <laughs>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경선 불복한다 했다가 또 뭐 싹 저쪽은 싹 정리된다고 했다가 경기도 맛집 공사냐, 뭐 일본 총리하라, 정치 생명을 끊겠다, 이 말에 끝이 없습니다.
예. 음. 음.
이건 좀 가관이란 말이 어울릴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용어 하나 정리하고 하겠는데 가관이다 해서 가관이란 말은 두 가지로 쓸 수가 있죠. 하나는 경치 따위가 꽤 볼만하다 이런 의미인데 지금 우리 정치인들이 하는 짓은 뭐 이건 아닌 것 같고요. 또 다른 의미 하나, 하는 꼴이 볼만하기는 한데 어떤 상태를 비웃는다는 뜻이니까 우리 김 기자가 말한 가관은 두 번째 의미인 것 같은데 뭐 저더러 용어 하나 어, 한번 제대로 써보라고 한다면 하는 짓이 차마 볼 수 없을 정도로 우습고 거슬린다는 뜻으로 꼴불견 이런 어휘를 쓸 것 같아요. 하긴 뭐 흰 구두가 백구두죠.
네.
자, 아무튼 정책 대결 하라고 하니까 아직도 저러고 있는데 구체적인 정책 대결 이분들에게 아직 먼 얘기인가요?
네, 우리가 점잖게 얘기해서 정치 또는 선거 때마다 뭐 정책 대결로 해야 된다 여러 가지 충고는 많이 하지만은 아직 예비 경선이 여야 모두 안 끝났으니까 일단 기선제압하는, 그리고 또 뭐, 어, 예비 경선을 통과해야 되니까 기싸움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예.
특히 이 국민의힘은 지금 야당은 어, 대안 세력으로서 신뢰를 진정 얻고 있나? 뭐 이런 생각까지 드는 게 이와 윤의 대결 싸움이 좀 거칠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여당의 실수로 먹고 사는 게 야당인데 지금 같은 빌미를 주고 있잖아요.
<laughs> 예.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은 계속 말합니다.
음.
후보들도 그렇고요. 야당에. 막상 집권 후에 그러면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 건가, 뭘 할 건가에 대한, 그리고 지금보다 뭐가 더 나아지겠는가 하는 희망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희망을 지금 주고 있나, 비전이 있나 하는 의문은 있습니다.
음. 예.
물론 지금 시기가 좀 이른 감도 있겠지만은 정권 교체 여론이 우세하다는 지표는 나오는데 국민의힘 이걸 잘 활용하거나 소화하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우려도 저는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음. 예. 예, 예. 네, 아니 그런데 이 윤석열과 이준석은 왜 사사건건 싸우는 겁니까?
네. 이게 뭐 해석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입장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달리 볼 수 있겠지만은 정권 교체라는 목표는 아마 같을 거예요.
예. 예.
근데 서울로 가도 뭐로 가는 것이 좋냐, 고속도로를 갈 건가, 나는 지방도, 예, 케이티엑스 타고 갈 건가, 국도를 가면서 음.
음. 그렇죠. 케이티엑스 갈 건가? 음.
천천히 구경하면서 갈 건가, 뭐 길이 좀 다르지 않을까, 그런 방법에 대한 생각 차이 아닐까, 이런 <laughs> 해석도 가능하고요.
음. 어. 예.
이 대표는 당이 중심이 돼야 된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후보 중심이지 대권에서 어떻게 당 대표가 중심이냐, 이런 차이 같아요.
예. 음.
그래서 뭐 굳이 또 꼬집을 본다면은 이 대표는 뭐 젊다 보니까 말이 너무 많고 최근에 조금 자제를 합디다면 에스엔에스 중독 현상 이게 좋지 않아요.
네. 예. 음.
제가 보 무게감, 중압감이랄까요?
아. 음.
그런 책임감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이 좀 약점이 있는 것 같고, 또 말을 해도 좀 심사숙고하고 삼 초에 뭐 여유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한번 쉬었다가 발언하면 되는, 즉시 즉시 <laughs> 반응을 하니까.
예.
그리고 당대표가 일개 뭐 한마디, 뭐 시민이 한마디 해도 응답하고, 그 자꾸 대척점에 서려고 하니까 이런 것은 좀 거칠다, 거침없다, 이런 것은 조금 자제를 했으면 좋겠고, 윤석열 후보도 뭐 그동안 여당에서 많이 지적했던 일, 일일 일실현, 일일 일망언, 뭐 여러 가지 자꾸 이런 거 자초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 않을까.
예. 음. 예. <laughs> 망언? 예.
어쨌든 뭐 말이 많으면은 실현이 잦을 수밖에 없고 또 집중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음. 예.
그리고 정치인의 발언이 말이죠.
예.
이게 안중근이냐 윤봉길이냐 명확하게 하면 되는데 뭐 해놓고 말썽이 생기고 논란이 되면은 해명하는데 그게 아니다.
예. 음. 음. 예.
이건 여의도 문법하고도 안 맞지만은 우리가 상식적으로도 수준이 좀 떨어지지 않나, 현재까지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예. 지금 이제 상황을 보면서요. 젊은 대표 뽑아놓고 아직 대권 후보 중에 한 사람인 사람이 대표를 저렇게 가지고 놀듯 해도 되는 건가? 이준석 대표는 뭐 힘을 저것밖에 못 쓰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니 근데 이런 상황을 보면서 말이죠. 어, 김기현 원내대표는 지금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겁니까? 즐기는 겁니까? 왜 가만히 있는 거죠?
아, <laughs> 혹시 또 표정 관리 안 하면 이렇게 하는데, 왜 그러냐면 김기현 원내대표가 지금 뭐 거의 여, 야당의 총사령으로 원내 이제 지휘관으로 지금 있기 때문에 그런 뭐 볼 수도 있는데, 명낙대전 또는 뭐 이윤 대립 이 갈등 중에서 글쎄요, 김기현 원내대표가 저는 충분히 거중 조정 역할을 하고 있구나.
예. 예. 아, 하고 있다고 보세요. 네네.
중개자 역할을 하고 있다. 왜 그러냐면 안동에까지 내려가서 어, 예비 후보 그 토론 자꾸 반발하고 이러니까 후보 토론회를 어, 개선하는 것이 뭐 취-, 일단 취소를 하고 뭐 경, 비전 발표랄까요?
음. 네네. 예. 음. 예.
그렇게 발표회를 바꾼 것도 김기현 원내대표의 능력이었고요.
네.
이 역할이나 중재안이 현재까지 좀 먹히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해서 저는 이 와중에 김기현 원내대표를 주목하는 것이 좋겠다.
음. 음. 아하.
네. 그리고 이준석 대표나 당 최고위원 이 사이에서 김기현 원내대표가 지금 거의 뭐 국민의힘에서는 중진 중에 중진이죠.
예.
그리고 뭐 미래에 자신의 꿈도 있고요.
음. 예.
그래서 좀 조정과 갈등 중재에 대해서는 키맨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겠다.
음. 아하. 아하.
어, 앞으로 몸값이 하기에 딸리고 결과론적으로 봐야 되겠지만은 몸값은 좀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사실 합니다.
예. 음. 예. 예. 그래도 믿을 건 이제 김기현 대표밖에 없구나.
네, 그리고 지역 국회의원들도 대체적으로, 어, 여러 번 접촉을 해보니까 김기현 원내대표 현재까지의 성적표 좋지 않느냐 이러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잘 따른대요, 또 원내에서.
음. 예, 예, 예.
어, 그리고 원내대표 경선 당시에 원체 지지율이 높았으니까 힘이 좀 있을 것 같다.
예, 예.
뭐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취임 백 일 평가도 아주 좋게 나왔더라고요.
네, 괜찮습니다.
역시 프로 정치인의 정중동 역시입니다. 자, 안철수의 결심 확정, 합당하지 않기로 했어요. 이 마이웨이 어떻게 봅니까?
네.
뭐 출마하겠다는 겁니까? 말겠다는 겁니까?
<laughs> 이름이라는 게 참 놀리는 것 같아서 여당 쪽에서 많이 그런데 또 철수했어요.
또 철수. 예, 또 철수.
네, 합당 결렬 후에 제삼 지대 갈 건가, 단독 출마할 건가, 아니면은 뭐 야권 단일화 나설 건가. 지금 예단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고 또 예단할 수도 없겠죠.
예.
원체 또 여러 가지 반복했던 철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꼭 여당이 희낙낙할 수는 없지 않을까.
음. 예.
근데 반사이익이 바로 가지는 않을 것 같다.
예.
이런 해석이 주를 이뤘습니다.
음.
그것은 뭐 정의당 심상정 의원도 출마하겠다 그랬고요.
예.
우리의 또 호프 뭐 개그 프로에서 하는 허경영 씨도 출마한다 그랬어요. <laughs> 무슨 행주산성 뭐 역할을 뭐 하고 <laughs> 말을 타고 <laughs> 재밌는 분인데, 이렇게 되면 여야 다자 대결이 현재까지는 가능해지잖아요.
예. 예. 예.
지금까지 여러 번 그 이천이 년 이후에 대선 결과는 불과 한 자릿수, 이, 삼 퍼센트, 많게는 뭐 오 퍼센트 정도 차이로 아주 박빙으로 당락이 갈렸단 말이죠.
음. 예. 음. 박빙으로. 예, 예.
그렇게 이런 과거 경험을 전제로 한다면은, 어, 안철수 후보의 합당 결렬, 독자 후-, 출마 뭐 이런 것이 구도가 자꾸 복잡해진다.
음. 음. 음.
그리고 십일월 이후에 막판 야권 단일화가 된다면은 그 파급력이 또 커지니까 여당으로서도 좀 경계를 하지 않을까요?
예. 음. 음.
그다음에 여야 모두 장단, 장담은 할 수 없지만은 어, 일단 지켜보는 것이 뭐 순리일 것 같고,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원체 뭐 이렇게 저렇게 자꾸 바뀐 것이 우리가 많이 봤기 때문에 신선도는 이미 떨어졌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앞으로 또 독자 후보로서의 어, 능력 돌파력이 과연 가능한지도 좀 의문점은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결국 뭐 국민의힘 최종 후보가 결정되는 십일월 어, 정도 지나봐야 야권 후보 단일화 할 건지 아니면 어, 단독 출마를 할 건지 이게 이제 갈려질 것이고, 또 철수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나서 예, 음. 예. 예. <laughs> 예, 또 철수.
<laughs>
네. 어, 간간히 이슈 타파에서 이제 이분 얘기를 하게 되는데 정갑윤 전 부의장 말이죠.
네.
조용히 지내나 싶었는데 시내버스에 얼굴 알리는 광고도 내고 저한테도 밴드에 들어오라고 문자가 막 오고 그러던데 며칠 전에 말이죠.
아,
윤석열 예비 후보와 김종인 전 위원장과의 회동, 이분이 이제 주선했다는 리포트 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역할 어떻게 보십니까?
정갑윤 전 대표 이제 사무실 개수하고 진용을 갖추면서 뭐 서울 왔다 갔다 한다고 하시는데, 제가 직접 어, 만나서 취재를 해보니까 윤석열 후보하고는 뭐 통화를 자주 하는 편, 김종인 전 위원장하고도 뭐 그렇게 어, 사이가 좋다고 그래요.
예. 네.
본인 말로는.
예. 예.
어, 근데 이제 지금 무슨 역할이냐, 뭐 이미 뉴스에 나온 그런 내용은 빼고, 어, 또 수요일에 또 서청원 전 대표도 만났어요.
예.
어, 윤석열 후보와 같이 회동을 자꾸 하는 이 중간자 역할을 왜 하느냐 하는데, 지금 윤석열 후보도 일단 국민의힘에 들어갔으니까 당내 파워를 키워야 되잖아요.
예. 예. 음. 예.
그 현재 의원들이나 줄 서는 분들은 물론 있긴 하지만은, 어, 아직도 살아있는 친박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친박 좌장은, 원래 좌장은 서청원 의원이었지만은 그때 정갑윤 전 부의장도 거의 좌장격 역할을 했단 말이죠.
음. 예.
이 친박을 어, 윤석열 후보에게 어떻게 연결하느냐 하는 역할론이 있을 것이고, 또 정갑윤 전 부의장도 지금 출판기념회 연기해서 또 했는데 이십오일 또 안 될 거예요.
예. 음. 예.
이 코로나 때문에. 그래도 어, 약속을 했으니까 울산에서 소주 회동을 하자.
음. 음.
대권 후보 반열에 있는 분을, 후보에 나선 분을 어, 내가 직접 초대해서 하는 이 뉴스 스포트라이트를 한번 받고 싶은 것이 있을 것이고요.
음. 예.
그럼 이달 안에 이루어지면 좋겠는데, 어쨌든 어, 아직도 국민의힘 그리고 야권에 남아있는 친박의 바운더리를 어떻게 윤석열 후보가 연결하느냐, 이 역할을 아마 정갑윤 전 부의장이 맡고 있는 것 같고 본인도 자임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예. 네.
그런데 이제 김종인 전 위원장하고의 윤석열 후보와의 회동 이후에 어, 김 전 위원장이 씨비에스인가요? 그 유튜브 대담에 나와서 조금 다른 소리를 하더라.
음. 예.
아, 이런 것은 약간 서운해하는 점도 있었습니다.
예, 역전의 용사들을 무궁무진 만나고 다니시네요.
네, 네.
자, 이채익 의원 얘기인데 국회 환경노동위원장을 기대했는데 문화체육관광위원장으로 내정이 지금 됐네요.
네.
이전에 본인이 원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됐죠?
원래는 뭐 말씀하신 대로 환노위원장, 뭐 상임위원장은 대단한 파워가 있지 않습니까?
네.
국회에서 지금 뭐 김, 어, 이채익 의원도 삼선 의원으로서 뭐 거의 중진반열에 들어가는데 이제 상임위원장 맡을 때는 됐죠.
그렇죠. 예. 예.
근데 갑자기 이 수요일에 바뀌었는데 김기현 원내대표하고 심사숙고 수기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아.
아, 그건 뭐, 어, 그래서 교체를 했다, 했던 것이고요.
음.
어, 이유는 김기현 원내대표하고 의논 과정에서 내년에 뭐 전국체전이 있고 울산에서 미뤄졌던 거죠.
예. 예.
그리고 방당과 유네스코 등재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문체, 문화관광체육 상임위가 맞다고 뭐 이렇게 조정했다 그러는데, 글쎄 그거는 뭐 겉으로 드러낸 이유고 속내는 아직 정확하게 밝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울산이, 아, 요즘 보니까 물론 국회 부의장도 울산에서 배출을 했지만은 어, 김기현 원내대표, 원내사령탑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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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 비서실장 서범수 의원 있죠.
이 서범수. 네.
초선인데도.
예.
그리고 박성민 의원 지금 원내 부대표 맡고 있죠.
잘 나가요.
어, 그리고 국회 부의장 뭐 경선위원도 맡고 있고, 뭐 그런 물 건너갔지만은 권명호 의원이 또 예결위원을 맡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채익 의원이 야, 국회 꽂힌 상임위원장을 맡았다.
예.
어, 울산 국회의원들 대단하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 국민의힘 중앙당 조직국장인 또 김영중 시당의 사무처장이 이미 어, 한 달 전에 올라갔어요.
예.
이 친구도 중앙당에서 이미 근무 경력이 있고 오래된 어, 조직국장으로서 역할이 굉장히 기대되는 분인데, 이렇게 보면은 국민의힘 울산 인사들이 중앙당 또 국회 요직을 잘 차지해서 뭐 울산시로서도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예. 음. 음. 네. 음.
그리고 예산 확보라든가 파워가 일단 여의도에서 좀, 어, 실어주면은 울산시도 뭐 서로 당은 다르지만은 네, 뭐 플러스 되는 것이고, 근데 이상헌 의원은 뭐 하나 이런 소식이 잘 없는데 제가 여러 번 <laughs> 전화 취재를 시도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예. 나쁠 거 없죠. 좋죠. 예. 음. 예. 전화 안 받아요.
그 비서실에 분명히 메모 전해달라, 오케이 카드라 하는데도 이 친구들이 전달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뭐 저는 모르, 녹취해서 까질 수는 없으니까.
음. 음. 예.
<laughs> 국민의힘 대표처럼 뭐 저도 뭐 녹취록 있다 없다 이래를 못하니까 취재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예. 음. 예.
그는 어 지금 어 뭐라 그럴까요?
예.
그 정치인으로서의 그런 건 좀 오픈하고 되도록 많이 만나주고 많이 응대해주면 좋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당연하죠. 예. 예. 이상헌 의원님, 김잠출 기자의 전화 좀 받아주세요.
아, <laughs> 네, 물론 뭐 회의나 여러 가지 바쁜 일도 있겠죠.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채익 의원 상임위원장 때문에 전화 취재를 해보니까 어, 늘 언론에서 이채익 의원을 기사로 다룰 때 울산시장 뜻이 있다, 뭐 표명할 거다, 뭐 자꾸 이런 애매모호한 표현을 쓴다.
음. 예. 예.
그러지 말고 자기가 내년 울산시장 당내 경선에 나간다고 좀 해다오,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 정말 결심했느냐? 결심했다고 합니다.
아, 결심했대요?
네, 당내 경선에 출마하겠다. 이미 결심했고 조직 정비하고 있다.
어. 아하.
그리고 보좌진 보완도 이미 했다.
어.
어, 그리고 밴드, 이런 에스엔에스 활동, 페이스북 나도 열심히 하고 있다. 이 근황을 좀 전해달라는 요청도 있었습니다.
예. 세계 사 대 에, 이 뉴스 매체 유피아이 뉴스의 김 기자한테 분명히 출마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알았습니다. 우리 김 기자가 최근에 노옥희 교육감 만났다던데 취재차 만난 거죠? 무슨 얘기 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새로운 뉴스 있습니까?
노옥희 교육감은 어, 뭐 매달 그 월초에 지난달에 에, 직무수행 평가라든가 이런 것이 나올 때 데이터가 나오면은 어, 지역에서는 일단 뉴스에 초점이 된다고 보는데요.
네. 예. 네. 네.
울산이 뭐 이제 울산시장의 여러 가지 그 성적표 때문에 이게 뭐 지역에서는 큰 뉴스로 요즘은 이제 그렇게 관심을 끌지 않고 있어요.
예.
근데 눈여겨볼 것은 지난주에 발표됐습니다만 전국 시도지사 교육감 직무수행 평가 그리고 올 상반기 전체 평가를 어, 조사했던 여론조사 발표가 됐는데 이 결과를 보니까 울산시를 뭐 우리가 눈여겨보지 않고 울산시 교육감, 노옥희 교육감이 전국 최상위권에 포진됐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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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직무수행평가 전국 이 위 했습니다.
이 위.
그리고 광역시 시교육감 전국 일 위를 했더라고요.
대단해요.
그렇죠. 이런 것은 뭐 본인은 조금 쑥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하위권에서 사실 출발했지 않습니까?
예. 음.
이 노옥희 교육감의 지지율 급상승의 이유가 뭘까?
예.
저는 뭐 여러 가지 주관적인 해석 말고 본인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다.
예.
본인의 분석을 들어보고 싶다.
예.
좀 만나자.
예.
그래서 어, 교육청을 찾아갔죠.
예. 뭐래요?
<laughs> 노옥희 교육감은 처음에는 울산시장한테 좀 민망하다.
아, 자기만 좋아지니까 비교돼서.
왜 그러냐면 지금 네, 너 혼자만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또 데이터 가지고 하는 것 좀 부끄러워할 수도 있고요.
예. 네.
또 울산시 교육청이 노옥희 교육감 취임 이후에 성적표 줄 세우는 거 이걸 또 싫어했단 말이죠.
음. 예. 예, 예.
정책 기조도 성적이 다가 아니잖아요.
음.
뭐, 뭐 이런 기조였는데 그 정작 자신은 이 일 등 했다, 이 등 했다 이걸 가지고 성적표 자랑하는 것은 조금 예의가 아니다.
예.
뭐 그건 좋아요.
예.
어, 그리고 또 대화 중에 아직도 복역 중입니다만은 부부가 같이 복역하고 있는 김복만 전 교육감, 물론 뭐 호불호가 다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전 교육감에 대한 예우나 현재 노옥희 교육감 인간적인 면모를 볼 수 있는 것이 면회를 가겠다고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음. 예. 어이구.
어, 면회 가서 여러 가지 위로도 하고 그 가정적으로 또 인간적으로는 또 위로할 수도 있죠.
예. 음. 예, 예.
뭐 저는 좋게 받으러 아 그러냐 그런 거 이미 계획을 여러 번 했더랬습니다.
음.
근데 코로나 때문에 대면 면회가 안 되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노기 교육감이 좀 한결 여유로워졌다.
예. 음. 예.
뭐 대적점에 서 있던 그리고 부패로 인해서 뇌물 때문에 지금 수용 생활을 하고 있는 전 교육감을 위로 면회 갈 것이다 하고 밝힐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여유로워졌다는 거죠.
음. 예. 예. 예.
그것은 누구나 다 아마 박수를 받을 수 있는 언급인 것 같고, 최근에 또 직접 대시민 사과를 한 장애인 학교장 성폭행건에 대해서도 상세히 설명하고 어, 지원이나 여러 가지 그 법령 관련 그리고 뭐 연관성 이런 것도 전부 다 부인을 했습니다.
음. 예. 음. 예.
그리고 교육청 재난지원금 이게 지금 이 차까지 했죠 아마 교육청에서.
예, 예.
그래서 굉장히 평가를 좋게 <laughs> 받았는데 또 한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십만 원이냐, 울산시는 안 된다, 십만 원이다.
십만 원? 음, 음. 음.
뭐 자치단체는 좀 힘들잖아요. 또, 또 왜 그러냐면 학교 밖 청소년을 또 지원해 줘야 되죠.
예. 음.
어린이집도 자치단체도 해야 되죠. 이런 여러 가지 교부금 국, 국비라고 하지만은 교육청에 들어가는 돈도 사실은 다 우리 세금이잖아요.
음. 음.
교육청 온전한 내 혼자만의 예산이 아니니까 이런 조정에서 노기 교육감은 굳이 이십만 원 이제 고집하지 않겠다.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추석 때는 빨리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울산시의 제안인 십만 원 지급을 받아들이겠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어, 여러 가지 뭐 얘기 중에 비교적 여유롭다 또는 뭐 아직까지는 좀 만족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하. 음. 예. 예. 여러 가지로 탄력 있게 합리적으로 잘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교육감 잘하니까 시장 나가는 얘기 많이들 주변에서 하던데 혹시 안 물어봤습니까?
그렇죠. 예, 저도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시장 차출론, 어, 지금 뭐 플랜 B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뭐 그거는 뭐 정설은 아니라고 봐요.
네. 네. 예.
근데 본인도 그런 이야기를 여러 번 듣기는 했다고 인정은 했습니다. 그러나 단호하게 시장 후보 몇 번 나가봤지만은 아니다고 어, 잘라 말했고, 교육감으로서의 역할이 아직 마무리된 게 어, 많지 않고 아직 많이 있고, 그다음에 재선 교육감이 우리나라에 참 많다고 합니다.
예. 음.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반드시 재선에 도전하겠다.
아. 도전하겠다.
공식적으로 밝혀야 될 이 타이밍은 조율하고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언론에서 자꾸 뭐 재선할까, 재선 뭐 가부 어떻게 좀 모호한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음. 예.
아니다, 나는 재선 도전한다.
음.
내년에 출마한다. 이거 명확히 밝혔습니다.
음. 예.
지지도 십삼 위로 출발했잖아요.
그래요.
그리고 뭐 사십 퍼센트도 아니고 삼십오 점 오 퍼센트 아마 당선됐죠.
음.
당선할 때.
예.
근데 사 년 만에 전국 이 위로 끌어올려서 십 퍼센트 이상 지지율을 높였다.
음. 예.
아, 이건 제가 울산시 또는 뭐 여타, 아, 정치인들 아니면 뭐 선출직들이 좀 배웠으면 하는 입장에서 지금 드리는 겁니다.
예.
이분이 뭐 과거 전교조 초창기 멤버이고, 예, 고생도 많이 했고, 또 교육위원으로서도 여러 가지 역할도 뭐 자기 전문 분야에 매진했던 이런 것이 있고, 또 왜 그러냐, 그건 실무자 혼자 잘나서 그런 건 아닐 거다.
염려 많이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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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전국 그 최하위권이었던 과거에 울산교육청 하면 부패, 뭐 뇌물, 또 청렴도가 너무 낮다.
예. 예. 예.
늘 이런 기사로 뒤덮였는데 지금은 울산시 교육감이 전국 어, 청렴도 교육복지 전국 최상위권입니다.
음. 예. 예.
교육재난지원금 이미 두 번 지급했고 또 추석 전에 한 번 더 지급한다고 합니다.
음. 음.
이런 것이 좋은 정책이었다고 평가를 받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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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뭐 일부에서는 어, 전교조 인사 위주로 자꾸 인사를 했다 이런 우려를 하긴 했는데 설명 들어보니까 그런 사례가 있느냐, 없, 뭐 크게 도, 도, 도드라진 그것이 없고 자기는 어, 절대 그런 그 편향 인사, 보훈 인사는 하지 않는다.
예. 예. 예.
다만 개방직 정무직은 그와 성격이 다르지 않느냐, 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음. 예. 뭐 그런 얘기도 그런 비난도 일단 잘하고 있기 때문에 예, 별 설득력이 없습니다.
네. 좀 묻히 <laughs> 그렇죠.
네, 네.
어, 공과 과가 반드시 있습니다. 누구나 그죠?
예.
시와 비가 있고, 근데 비중을 어디에 두느냐, 그다음에 어디 같은 무게 중심을 두느냐, 이런 공정 인사했다.
예. 예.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정책들을 시민들이 잘 받아들이고 평가를 잘해준다.
음. 예.
어, 그렇다면은 나는 뭐 또 더 할 일이 남아있다고 보고 나는 재선에 도전하겠다.
예.
요 세 가지로 어, 인터뷰 요약할 수 있겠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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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복만 전 교육감 면회 가서 여러 가지 위로와 인간적인 여러 가지 그다음에 전 교육감에 대한 예우는 하겠다.
음. 음. 예. 그 생각은 참 좋으신데 어, 염장 지르는 것 같으니까 제 생각에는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인간성은 좋은데, 좋은 생각인데. 네.
근데 지금 이제 또 추석 앞두고 우리 민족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인간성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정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아, 예, 예, <laughs> 예,
그리고 칠십 아주 넘은 고령이고 또 그 부부가 같이 그 고령에 감옥에 있다는 것은 뭐 충분히 위로와 저는 뭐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음,
그것이 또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론조사 얘기 조금만 하죠.
네.
지금 이제 정치의 계절답게 각종 여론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조사마다 널뛰기라고 할 정도로 일 위가 뒤집히거나 지지율 결과가 서로 다른데 어느 장단에 이거 눈을 맞춰야 됩니까?
우리나라 여론조사 좀 불신이 많죠.
많죠. 예.
네, 그건 너무 막, 막 이쪽 저쪽 <laughs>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여론조사가 여론을 만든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음.
그 말씀하신 대로 이거 믿어야 되나?
예.
뭐 몇 퍼센트로 누가 일 등 했냐 이런 데만 자꾸 관심이 되는데 제가 팁을 뭐 간단하게 드립니다.
예.
물론 여론조사 그 구조나 너무 전문적인 분야를 너무 파고들고 뭐 이런 것보다는 일단은 여론조사 결과 꾸준히 발표되느냐, 루틴이 있느냐는 거죠.
예. 예. 음. 예.
레귤러라고 합니다. 정기적인 조사를 계속 발표하느냐, 이걸 보는 것이 좋고요. 또 에이알에스만으로 하느냐, 그냥 기계가 물어보고 사람이 답하기 싫잖아요.
예. 음.
그럼 바로 끊어버리죠.
예.
아니면 직접 유무선 전화가 잘 섞였느냐, 그리고 직접 면접원이 어, 대면 면접을 하느냐, 이런 방법을 좀 잘 보고 믿을 건지 말 건지, 그리고 몇 퍼센트는 이겼다, 앞선다 이런 것보다는 네, 네, 일 위 할 필요 없고 지난주와 지난달과 현재의 어떤 흐름이 어떻게 차이가 있느냐, 올랐냐 내렸냐, 골든 크로스가 있느냐 데드 크로스가 있느냐, 이걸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예. 예. 네. 일비, 일비 할 필요 없고, 예. 흐름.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여론조사는 뭐 국민의 마음을 읽는 수단이지만 한계도 명확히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과학적인 방법으로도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없는 것이니까, 예, 예, 그렇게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네.
한 줄 평으로 마무리하죠.
네, 지난번에 말 조심하라고 했더니 바로 말 실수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예.
험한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번 주는 아프리카 속담을 인용하겠습니다.
음.
빨리 가고 싶거든 혼자 가라. 그러니까 if you want to go fast 하면은 go alone 하라는 거죠.
예. 음.
멀리 가고 싶다 그러면 함께 가야 됩니다.
예.
If you want to go far 하면 go together.
예. 음. 예.
세상에 독불장군은 없다 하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예. 아, 영어도 잘해요.
네.
예. 한문도 많이 알지만. 예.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슈타파 유피아이 뉴스의 김잠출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김잠출 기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즐거웠습니다.